봐봐.
예.
날림으로 만들었지만, 어, 그럭저럭 뭐 쓸만하네. 날림으로 만들. 어.
너 모자 좀 벗어봐, 안 줘.
찌개용 두부야?
저 겨우겨우 구했어. 이거 마트 세 번, 세 번, 세 군데, 네 군데 가서 찾아온 거야.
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우! 자, 빨리 이렇게 좀 컨셉을 지금 딱 준비를 하자.
컨셉을?
이번 저기 나오는 거는, 어,
아, 일단 남자들은 다 뒤로 가. 남자들은 다 뒤로 빠져.
전번, 아, 전번에 저기 김군 나올 때처럼 이렇게 촐랑거리는 그런 분위기는 안 돼.
칙칙한 사람은 다 뒤로 가.
어, 수사님 나오니까, 어, 좀 이렇게 장엄하면서도 기쁘고 엄숙하고, 어, 그런 게 이렇게 막, 어.
어? 어, 이거 봐. 그러면 피켓을, 피켓을 가지고,
자, 한 명씩, 한 명씩 오디션. 어. 자, 오디션 한 명씩. 자, 당당 먼저.
아, 피켓을, 아니, 피켓을 가지고 남자들이 일 인실 하셔야죠.
자, 자, 시작. 딱 나왔어.
어, 네?
어. 아, 너 뒷줄로 가.
네, 네.
뒷줄로 가. 최고 뒷줄. 어, 저, 자, 방음 선생님, 고.
뜨거 얼었어.
수사님!
오케이, 오케이. 최고 앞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고 앞줄. 아, 최고야.
사랑합니다.
<laughs> 최, 예, 예, 좋았어요.
고생하셨수다. 폭삭 수고하셨수다. 사목 고맙수다.
좋습니다. 자, 안약도 좀 준비하시고, 예, 최, 하여튼 최고, 최고 앞줄로 쓰시고, 어, 남자들, 씩씩한 남자들은 뒷줄로, 예, 뒷줄로 가고, 어. 송강호 박사님은 전번에 나오실 때 짐 몇 박스 가지고 나오셨대요? <laughs> 세 박스. 김군은 일곱 박스에다가 이불도 <laughs> 짊어지고 오더만.
일곱 박스?
예. <laughs> 아니요, 부자 돼가지고 나왔어. 어, 이불까지 짊어지고 나오더라고. 어, 나, 씨. 자, 아, 아, 아까 배치 남자 뒤로 가고, 뭐야.
자, 여기 있어. 박도현!
목소리 하나만 둘러주시죠. 아우, 엄청 추워 보이시네.
자자자자 두부.
아유, 목매요, 목매요, 조금씩. 아유, 아유, 우리 박도현, 우리 박도현.
박도현, 박도현.
아, 아유,
맛있죠?
아, 조금만 드려. 찌개 끓여야 돼.
<laughs>
폭삭 소맙수다. 폭삭 소맙수다.
목소리가, 목소리가 너무 허전한 것 같아, 목이.
아우, 아우.
아이고.
나오셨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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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아니, 수사님이 들어갔는데 스님이 나오시네.
많이 나왔어.
스님이 들어가셨는데 스님이 나오시네.
이, 립밤 동지에, 동지에, 동지에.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아니, 송 박사님의 꿰매 빠져갖고 그냥 같이 갔다가 그냥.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이럴 필요가 없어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기록을 남겨달라는 거예요. 기록을.
기록은 저희가 알아서 이게 나중에 출석하시면 그 부분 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차피 여기서도 업체에서도 촬영하고 있고 여기 송강호 선생님 측에서 촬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이제 이야기로서 풀면 되는 문제인데.
저의 이런, 이, 이런, 이 정도의 기록이 아니라
아니, 뒤에, 뒤에 보시면 일행분이 지금 카메라로 촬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런 기록 말고 불법사항,
네.
고,
공공적인 기록을 남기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리 와서 이야기하시자고.
공사의 불법 사항을 찍으라는 거예요.
아니, 저랑
왜 우리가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이 일 차 더러워서 한테 더러워서 제발 좀 기록을, 공공적인 기록을 남기세요.
선생님, 말을 그렇게 함부로 하시지 마시고요. 감정을 세워서
아니, 우리가 필요해서 부르면 도망가는 사람들이 내가 어떤 업무를 방해했어요?
그분 잡고 계세요.
예, 그 사람 수준 알렸습니다.
자, 기, 기념사진 한번 찍죠.
어, 어, 신부님 찍으세요.
자, 우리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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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다섯, 다섯, 다섯. 나와, 나와.
자, 좀 이렇게 깊은 체 하시면서, 자. 예. 자, 찍습니다. 자, 둘, 셋. 예, 됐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우유 빛깔 박도현.
추워, 추워, 추워. 추워요, 빨리 가, 빨리 가셔요.
아니, 수사님이 들어가셨는데 스님이 나오시는 거예요.
추워, 추워.
근데 많은 사람이 제가 혼자 있으면서 혼자 있다는 느낌이 아니라 함께 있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서 어,
아, 이럴 때 울어. 울어야 돼, 이럴 때.
기분 좋은 날에 왜 울어?
잘 지내고 어, 다시 이제 강령으로 돌아가니까 함께 또 강령의 평화를 위해서 어,
박근혜 퇴진을 위해서.
정문에 안 드십니까?
제주에 <laughs> 예?
정문에 안 드십니까?
바로 내일 또 들어가야 돼, 그러면?
아이, 저는 평상, 평상시대로 내, 내 사라진 육 개월은 없을지라도 그 전 상태로 그냥 돌아가는 거 외에는 뭐, 어, 저 상상을 할 수가 없는데.
네. 네, 어!
아, 계속 해군기지를 반대하실 겁니까, 그럼? 그러시면 안 되죠.
아직도 정신, 정신 못 차려, 이거.
아이, 아, 어, 그러면 안 되죠.
또 들어오려고 지금.
자꾸 저의 운명을 바꾸려고 노력을 하지 마십시오. 저는 정의를 향해서, 옳은 일을 향해서 그냥, 어, 걸어가고 싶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같이, 같이 강정의 평화를 위해서 제주가 평화의 섬이 되도록 함께 걸어갑시다.
화이팅!
와!
해공기지 박도현을 사랑해요. 양기사님.
송 박사님은 내일 배 하나 준비하시면 되겠네. 칸 한쪽 내일 혼자, 에, 혼자 들어가시라고.
아직 정신 못 차렸네. 또 들어오려고.
<laughs> 어르신들이랑 같이 보러 가시려고요?
어, 여기 저 강본 씨 부인 뭐 다 해서 저, 저 윤상현 씨하고 다 같이.
어. 아, 언제 보러 가기로 하셨대요?
오늘 이따 저 열두 시에 이제 미사 끝나고 바로 가려고.
에, 공소 회장님 그냥, 아유.
물칠했어. 딱, 닦은 거야, 이거.
<laughs> 예, 밑에는 안 보이니까 안 닦으셔도 되고, 어차피 자기만 안 보이면 되니까.
안 찍어도 돼.
<laughs>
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